안녕하세요. 어, GolFood의 런닝 어프로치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제가 어, 예고해 드렸듯이 런닝 어프로치 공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여기는 밀리토피아 어, 인도 연습장입니다. 지금 현재 다섯 걸음, 열 걸음, 열다섯 걸음 이렇게 화살표로 제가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어, 일단 런닝 어프로치를 하시기에 앞서 일단 공식을 먼저 제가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첫 번째 하셔야 될 게, 어, 보통 다 샌드가 있으시잖아요. 샌드로 일단은 어, 기준점을 열다섯 걸음을 먼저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제 기준 샌드로 열다섯 걸음, 저는 샌드가 오십오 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물론 열다섯 걸음 기준점이 아니라 뭐 열일곱 걸음, 열세 걸음, 뭐 열 걸음 기준 잡으셔도 상관없는데요. 제 기준으로 열다섯 걸음을 정확하게 어, 기준점 잡고 캐리는 무조건 걸음수에 나누기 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열다섯 걸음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캐리 열다섯 걸음을 삼으로 나누면 캐리는 어, 다섯 걸음 정도에 떨어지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요, 어떤 상황이든지 제가 S, 샌드로 오십오 도로 저는 어, 열다섯 걸음을 무조건 보내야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 백스윙 크기는요, 무릎 아래로 항상 일정하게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 자, 측면에서 한번 제가 어, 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은 무릎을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무릎 밑에서 백스윙과 팔로스루를 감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어, 무릎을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근데 대략 무릎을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계속 연습해 주시고요. 자, 후면에서 보셨듯이 무릎을 넘어가지 않고, 어, 백스윙과 팔로스루를 정확하게 해주고요. 어, 편하게 그냥 무릎 밑에서만 놓으면 되십니다. 그리고 팔로스루는 끝에를 좀, 어, 브레이크 잡듯이 잡아주시면은 좀 더 더 볼이 잘 이쁘게 뜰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열다섯 걸음을 제가 이제 기준점을 먼저 잡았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연습을 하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어프로치 이제 두 번째 공식인데요. 이제 로프트 각도를 먼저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이언을 보시면, 자, 어프로치부터 구 번, 뭐 오 번, 많게는 사 번, 삼 번도 있으실 텐데, 어, 저의 기준으로는, 어, 샌드가 오십오 도고요. A가 오십 도, P, 피칭이 사십오 도입니다. 피칭 엣지가 사십오 도예요. 그리고 구 번, 팔 번, 칠 번부터는 각각 사 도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 뭐 저, 저 같은 기준에서는 어프로치는 오 도씩 차이가 납니다. S, 샌드, A, P 오 도씩 차이가 나고요. 자, 지금 이제 샌드로 열다섯 걸음을 제가 그대로 제 이제 그 감을 유지해서 스윙을 계속 했었고요. 이제 A로 한번 쳐, 쳐봤을 때 A는 어, 샌드보다 오 도가 더 크기 때문에 제가 샌드 열다섯 걸음 크기 그대로 스윙을 했을 때 A는 스무 걸음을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스무 걸음이, 어, 홀컵에 제가 걸음을 걸었을 때 이십 걸음이다. 그러면 A로 일단은 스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만약에 뭐 스물한 걸음이다. 당연히 A로 하시는 게 좋고요. 샌드로 했을 때는 물론 적게 나가고 피칭으로 했을 때는 너무 크게 나가기 때문이죠. 자, 이번엔 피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칭은 제가 사십오 도고요. 로프트 각도가요. 마찬가지, 어, S 샌드 크기로 똑같이 스윙을 했을 때, 어, 그 크기로 했을 때 이 로프트 각도가 십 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샌드보다는 열 걸음이 더 가는 거죠. 자, 이거는 제가 이제 샌드로 열다섯 걸음을 제가 계속 연습을 했을 때 캐리 다섯 걸음 화살표를 보시면 거의 제가 이 캐리를 보고 치진 않아요. 근데 항상 제가 무릎 밑에서 연습했던 그걸로 했을 때 그냥 제가 한번 이 영상을 보니까 다섯 걸음 근처에 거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일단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는 제가 실내 연습장인데요. 이제 굉장히 넓죠. 이 깔때기, 빨간 깔때기 하나당 다섯 걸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볼 두 개, 하나는 반발볼, 저 하나는 보라색 볼, 이 두 개로 해서 일단 제가 연습을 해볼 텐데요. 자, A부터 먼저 해볼게요. A가 오십 도, 제 기준 오십 도입니다. 자, 샌드 기준 열다섯 걸음 항상 똑같이 스윙을 똑같이 일괄적으로 하고요. 어, 클럽만 바꿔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럼 올리고요. 자, A로 지금 똑같이 스윙을 제가 했던 대로 하고, 어, 클럽 A로 일단은 쳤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어, 샌드로 다시 한번 쳐볼 텐데요. 샌드는 제가 워낙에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어, 워낙에 자신감이 좋죠. 특히 제가 라운딩을 나가더라도 그린 주위에서 자신감이 일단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멘탈로서요. 자, 샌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샌드하고, 어, A로 했을 때 제가 샌드가 오십오 도. 자, 보라색 볼 쳤고요. 열다섯 걸음이 가야 됩니다. 자, 깔때기가 지금 두 개 지났고 세 번째가 자, 열다섯 걸음 딱 기준입니다. 자, 열다섯 걸음 거의 왔고요. 이제 반발볼. 지금 반발볼 보시면 이거 다 스무 걸음 깔때기인데요. 정확하게 스무 걸음에 거의 똑같이 왔습니다. 제가, 어, 감이 좋아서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어, 샌드 기준점을 일단 열다섯 걸음을 잡아 놓으시면요. 여러분들의 그 아이언의 로프트 각도에 따라서 그 일 도마다 한 걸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공식을 설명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일 번 로프트 각도 확인하시고요. 이 번 샌드로 열다섯 걸음 기준 잡으시고 삼 번 클럽볼로 스윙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자, 샌드 기준으로 꼭 열다섯 걸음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준점으로 잡고 로프트 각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